여러분은 위대한 인생을 살았어요. 교회의 판이 바뀌었잖아. 둘러봐요. 교회의 판이 바뀌었잖아. 아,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을 봉헌했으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셨던 축복을 주실 거예요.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와서 무너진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재건했던 49,897명에 주셨던 하나님의 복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아멘. 아멘. 저는요, 이번 풀림성회 7번의 집회를 하는 동안에 나는 응답을 받고 하나 왔어요. 할렐루야. 내가 받은 응답을 얘기할게요. 여러분의 교회가 부흥의 판으로 바뀔 것이다. 대부흥의 폭발력이 있을 것이다. 부흥의 판이 있을 것이다. 그게 아멘. 그게 아멘. 잘 들어요. 1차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49897, 49,897명의 성도가 붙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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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믿어지는 사람, 그냥 지나가는 얘기로 아예 뭐 강사 와서 하는 얘기가 뭐 그러지. 아니요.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왔어요. 하나님부터 듣고 왔다고. 하나님 월드비전 교회에 어떤 풀림을 주시렵니까? 제일 먼저 하나님과의 풀림을 먼저 하라 그랬죠? 여러분, 성전을 모두 이렇게 아름답게 한 모든 성도들에게 큰 축복을 주시는데 여러분 먼저 교회의 복이 임할 것이다. 교회의 대부흥이 일어날 축복이 있을지어다. 우리 믿어지는 사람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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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러분 개인에게 하나님의 풀림을 주시는데 그동안 여러분 해왔던 기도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새벽 기도, 금요철야, 수요, 주일, 때만 되면 한낮처럼 성전문 열고 들어와서 들며 날며 기도했던 모든 것, 어떻게 이 사람은 일주일에 교회를 14번 나와? 전도사보다도 더 많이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기도하러 14번을 나와, 14번을 나와. 14번. 교회에서 사는 거지. 그 기도했던 것, 그거요, 날아가지 않아요. 가루가 되지 않아요. 없어지지 않아요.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영적으로 쌓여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냐면, 어떤 풀림을 주시냐면, 여러분의 했던 모든 기도, 그 모든 기도, 쌓였던 기도가 결과가 나타나리라.
결과가 나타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거룩한 흥분이 되지 않아요? 마음에 하나님 말씀에 흥분과 기대가 되지 않아요? 기대하는 자가 주인공이다. 소망하는 자가 주인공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